하루 종일 지워지지 않는 오아드의 립티크 소개예요. 패키지도 정말 깔끔하고 예뻐요. 001 러퍼 립티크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. 입술에 골고루 도포하고 라인을 따라서 잘 맞춰서 그려줍니다. 이제 입술이 충분히 물들도록 20분을 기다려줄게요. 엄마 한 다음에 잔여물을 한쪽으로 모아서 떼어줍니다. 완성! 하루 종일 끄떡없는 강철립이 되었습니다. 수영장을 갈 때도, 소개팅을 받을 때도, 출근을 할 때도, 밥을 먹을 때도 편안하게 이에 묻어남도 없이 정말 잘 사용하실 거예요. 물을 이렇게 마신 후에도 립 오일을 발라주면 립 오일은 정말 촉촉하고 글로시해서 새로 메이크업한 것처럼 예쁜 립이 완성이 돼요. 식사를 이렇게 편하게 해도 립이 지워지지 않아서 정말 편합니다. 다시 립 오일을 덧발라주기만 하면 처음과 같이 돌아가요. 활짝 웃어도 이에 묻어나지 않아서 그것도 되게 편하고 여름에 음료를 많이 마시는데 잘 지워지지 않는 장점이 정말 커요. 004 로지트 입술 라인에 맞춰서 도포를 합니다. 골고루 꼼꼼히 도포를 해야 톤이 일정하게 물들기 때문에 꼼꼼히 발라주세요. 잘 발라주고 나서 역시 20분을 기다려줍니다. 음마를 해주어 한쪽으로 잔여물을 모은 다음에 떼면은 완성! 쿨톤에게 잘 어울리는 장미빛 컬러예요. 립 오일을 발라 마무리해주면 끝! 컬러 너무 예쁘죠? 언제 어디서나 늘 자신감 있게 오아드 립티크와 함께해요.